샬롬, 반갑습니다. 다음 세대 선교사 서정은입니다. 혹시 여러분들 요즘에 보고 계신 드라마 있으세요? 아니면 뭐 웹툰이라던가 뭐 영화에 빠져 계신다거나 뭐 넷플릭스 요즘 이런 것들 통해서 영화 많이들 보시더라고요. 지나간 드라마들도 몰아서 보시기도 하고. 어떠세요? 요즘 하고 있는 드라마 어떤 게 있죠? 사실 저희는 집에 TV가 없어서 드라마를 잘 보지는 못해요. 뭐 평소에도 아예 보지도 않지만 한 번씩 유튜브 이제 검색을 하다가 제가 좋아하는 배우가 나오거나 아니면 좋아하는 약간 그런 주제의 이야기들이 나오면 궁금증으로 인해서 이렇게 클릭 클릭 클릭해서 짧게 짧게 요약된 내용들을 좀 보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알게 된 드라마가 하나 있는데 펜트하우스라고 아시나요? 월화 드라마인 것 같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뭐 방송 전체 풀 영상을 본 적은 한 번도 없어요. 근데 뭐 한 10분짜리, 뭐 8분짜리 요렇게 잠깐 잠깐 중요한 장면들을 이제 보면서 전체 그냥 줄거리들을 조금 이제 알게 되었는데요. 진짜 그걸 보면서 많이 느끼는 게 뭐냐면 사람의 욕심이라는 게 진짜 끝이 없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거기에 나오는 헤라클레스라는 이제 그 건물이죠. 아파트라고 해야 될까요? 그 빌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정말 사람들이 많은 노력들을 해요. 과거에 이제 뭐 그런 모든 뭐 여러 가지가 상황들 속에서 다들 어쨌든 그곳에 모여 있는 거예요. 그런데 처음에는 그곳에 입성하는 것만이 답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들어가 보니까 저층과 고층이 나눠지고 층에 따라 가지고 그 사람들의 삶의 수준이 결정되어지는 것을 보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그 아파트에 뭐라고 되죠? 뭐 그 헤라클레스 맨 꼭대기층 펜트하우스의 주인공은 따로 있고 그 아파트의 가장 빛나는 여주인공은 바로 펜트하우스의 사모님이신 거죠. 그래서 모두가 펜트하우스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그 주인이 되기 위해서 막 서로 이제 약간 좀 이제 그러한 여러 가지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는 것 같더라고요. 기본적인 뭐 드라마의 소재가 이제 좀 비슷하긴 하니까 그래도 연기자들이 정말 연기를 잘하고 참 막장이라고 해도 그 내용이 참 감칠맛 나니 재미는 있더라고요. 근데 참 그걸 보면서 야, 누구는 예를 들어서 복권에 당첨되거나 어딘가에 뭔가 취직을 해서 아주 높은 연봉을 받거나 처음에는 너무 막 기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점점 거기에 젖어들고 나면은 그때 그 감격과 그때 그 기쁨이 점점 사라지면서 그 다음을 자꾸 요구하게 된다라는 거죠. 최근에 이제 한 유튜버의 이제 인터뷰 내용을 잠깐 들은 적이 있어요. 누군지 정확하게 기억도 안 나고 내용만 짤막하게 탁 듣고서 넘어갔던 부분이 있는데 이분이 이제 그런 거예요. 월 1억을 번 유튜버래요. 와, 대단하죠. 월 1억을 번대요. 월 1억을. 연 1억도 장난이 아닌데 월 1억을 번대요. 그래서 질문을 한 거예요. 유튜버님은 월 1억을 버는데 그 통장에 수익금이 들어오는 거 볼 때 감격이 어떻냐고, 기분이 어떻냐고 이제 물었어요. 언제 가장 좋았냐고. 그랬더니 이야기하는 게 월 1,000만 원을 찍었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았대요. 뭐 열심히 이제 몇백 몇백 찍고 나서 월 1,000원 딱 찍는 순간에 야, 내가 드디어 해냈어 막 이런 그 감격 속에서 막 눈물도 나고 너무너무 좋았대요. 그런데 월 1000이 넘어가는 순간부터는요, 그런 감격은 사라지고요. 5천이 됐을 때는 아, 5천 들어왔구나. 근데 뭐가 있냐면 이미 5천이 되고 나니까 월 1000 단위가 되고 나니까 그 수준의 사람들을 알게 된다라는 거야. 딱 그 세계 입성을 딱 하고 나서 보니까 나는 많이 버는 게 아닌 거예요. 막 월 1000, 800, 8000, 1억, 1억 5천, 2억 넘어간 사람들이 보이기 시작을 하니까 나 되게 조금 버는 거구나. 정말 이럴 때 쓰는 말이 있죠. 개구리 올챙이 시절 기억하지 못한다고. 나 정말 조금 버는구나. 나 별거 아니구나. 아무것도 아니구나. 더 벌어야겠구나. 더 벌어야겠구나. 더 해야겠구나. 막 이런 생각이 들다 보니까 5천 찍고 8천 찍고 1억 찍는 게 사실 그렇게 기쁘지는 않다라는 이야기를 잠깐 제가 들었었어요. 이야, 이게 진짜 사람의 욕심이구나. 그쵸? 내가 진짜 월 200만 벌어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막 내가 취직만 되어도 하나님 너무 감사합니다 했는데 막상 딱 취직을 하고 1년 동안 계속해서 200만 원, 300만 원을 벌다가 그 이상 넘어가지 않고 내 친구들은 계속해서 보너스를 받고 연봉이 올라가는 걸 보면서 뭘 하나님 나도요. 좀 더요. 이게 뭐예요? 이거 받고 내가 어떻게 세상에서 떵떵거리면 살 수가 있겠어요? 점점 나의 돈의 그 가치와 나의 진짜 존재의 가치 자체를 동일시 여기면서 계속해서 바닥에 그런 자존감을 보이는 그런 게 바로 우리 사람이지 않습니까? 그쵸? 저 역시 마찬가지고요. 참 그런 걸 보면서 욕심은 진짜 끝이 없구나. 정말 그렇게 많은 부를 가졌던 솔로몬도 헛되고 헛되다고 이야기하는 것들이 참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저도 많이 가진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안 가진 것도 아니지만 참 물질이라는 것을 우리가 진짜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사용을 해야 되는 것인지 확실하게 우리가 딱 정립을 해서 가치관을 가지고 있지 않고서는 이게 막 흔들흔들 막 너무 갈대 같아요. 그죠? <laughs> 네, 진짜 펜트하우스 또 이렇게 또 제가 소개를 했다고 그게 무슨 드라마지 하고 보시지 마시고요. 그냥 사람 욕망 끝이 없다. 나의 욕망을 위해서는 뭐든지 희생시켜도 된다. 뭐 이런 주제 내용인데 참 우리의 인생사를 잘 다듬어 놓은, 잘 이렇게 표현해 놓은 그런 드라마인 것 같아요. 네, 그냥 그렇게만 하시고, 네, 우리끼리만 아는 걸로. 네. <laughs> 아, 네. 끝없는 욕심 속에서 우리가 발버둥 치지만 끝까지 진짜 다른 거는 다 버려도 요거 하나 욕심, 내가 하늘 소망을 가지고 천국에 들어가겠다는 욕심은 끝까지 버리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복음으로 성공하겠다. 복음으로 내가 많은 사람들을 이끌겠다라고 하는 그런 비전은, 그러한 소망은, 그러한 욕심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바이.